모두 한자리에 모여 티비를 봅니다. 미디어를 활용한 한글 수업 풍경입니다. 어려운 단어가 나오는 뉴스도 흥미로운 내용의 다큐멘터리도 모두 한글 공부에 큰 도움이 됩니다.
News is a good place to practice because they have to speak clearly and you have to listen, and it's good for both listening and reading.
한국의 뉴스 채널을 본다는 게 사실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는 게 사실이지만 거기에 나오는 단어나 또 생각들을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는 걸로 적용을 하는 것은 나름대로 좀 신선하고 또 저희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새로운 접근인 것 같아서.
지난 이천일 년 구월 문을 연 믿음제일 한글학교. 지역의 학생들뿐 아니라 일반인 가운데 한국어에 관심이 있는 사람도 함께 공부할 수 있습니다. 한국어 구사 능력별로 반을 편성하고 각 반의 수준에 맞는 내용을 구성해 수업이 이뤄집니다.
Is a, a pace I can adjust to. So I'm very hopeful that I'll be fluent in Korean before I know it.
한국은요, 엄마하고 아빠가 태어난 곳이고요. 나중에 한국에 가서 여행도 하고 친구도 많이 사귀고 싶어요. 그러려면 한국말도 잘하고 글도 잘 써야 되고요.
한글 수업을 진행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만들어진 한글의 의미까지 전달하는 건데요. 이를 위해 수준별 맞춤 수업뿐 아니라 다양한 체험 활동도 열립니다. 명절이면 명절 음식인 산적을 함께 만들어 먹기도 하고 탈에 대해 배울 때는 직접 만들어 써보기도 하는 거죠.
한국어를 교육한다는 것이 어, 단지 언어를 가르치는 것을 넘어서 한국의 문화와 역사와 정서를 한국어라는 매체를 통해서, 한국어라는 도구를 통해서 배움으로써 한국에 대한 전반적인 체험을 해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뿌듯한 점이고 저희 한글 학교의 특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언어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한국 문화를 가르치고 오늘 아시다시피 한국 전통 탈을 만들고 한국 전통 음식을 만들기를 하고 하면서 그런 정체성을 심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믿음제일교회 한글 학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동포들에겐 정체성 문제에서 한글 학교의 역할은 더없이 중요합니다.
미국은 다민족 다문화 국가인 만큼 서로 다른 다양한 사람과 어울려 지내다 보면 정체성에 혼란을 빚는 시기가 찾아오기 마련인데요. 동포 학생들은 이곳에서 우리 말과 문화를 배우면서 자연스레 한국인의 정체성을 되새기는 소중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정체성의 확립, 그리고 이제 이세로서의 그 사실은 아이들이 자기의 모국어를 한다는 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일이고요. 저희의 뿌리는 한국 사람이고 한국인이고 당연히 한국말을 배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이 가진 우수한 문화나 그리고 이 한글이 가진 독창적이고 아름다운 그런 원리들을 조금 더 저희들이 집에서보다는 선생님들이 좀 더 연구하고 노력하고 또 노하우를 가지고 체계적으로 알려줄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한글 학교에서 지내는 시간들이 분명히 어, 좀 가치 있는 시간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는 미국에서도 한류 열풍이 불면서 한글을 배우러 찾아오는 현지인도 크게 늘고 있다는데요. 이제는 한글 학교가 동포 학생들의 정체성 확립에서 더 나아가 미국 사회 곳곳에 한국을 폭넓게 알리는 공간으로 그 역할이 확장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조금 더 많은 학생들이 오기 위해서는, 그리고 좀 다양성을 위해서 한국어권 학생 말고 이제 그 외국 친구들도 같이 어울려서 할 수 있도록 좀 홍보하거나 좀 더 접근하기 가까운 방법으로 이렇게 등록할 수 있도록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